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아주 가성비 넘치는 차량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정직! 군대리카 대리 이광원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출시 당시에 뛰어난 디자인으로 인해서 각종 디자인상을 휩쓸었고 연비 좋고 옵션까지 빵빵한 가성비 넘치는 국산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바로 k5 LPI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 년 팔월 최초 등록 이천십일 년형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십오만 킬로미터입니다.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 저희 군대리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육백구십만 원, 육백구십만 원에 k5 차량 판매하고 있습니다.
Staring at the stars in the back of my car. Huh. Trying to figure out just who we are. Catching moments on our phones, taking pictures.
가장 먼저 전면부 유리부터 보시겠습니다. 네, 전면부 유리 컨디션 보시면 스톤 칩으로 인해서 찍힌 부위 보이지 않고요. 썬팅도 뭐 뜯겨진 부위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본네트 쪽에는 아주 작게 붓터치한 흔적은 있는데 색상 자체가 화이트에다 펄 들어간 색상이라서 전혀 눈에 띄지 않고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조수석 쪽 헤드라이트 보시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 뭐 긁히거나 깨진 부위 전혀 보이지 않고요. 어, 투명도 상태도 양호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운전석 쪽도 지금 보시면 조수석보다 컨디션 더 훌륭하고 관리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이어서 운전석 쪽 보시겠습니다. 지금 색상 단차 전혀 보이지 않고 고객님들께서 가장 선호하시는 화이트에 펄 들어간 색상이라서 실제로 보시면 더 고급스럽고 멋지게 보이는 차량입니다. 앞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휠 컨디션은 작게 찍힌 부분이 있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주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운전석 쪽 외판 제가 쭉 둘러보고 있는데요. 뭐 붓터치 흔적 이런 거 보이지 않는 것 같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외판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뒷타이어도 타이어 트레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휠 컨디션은 작은 찍힘 정도는 있으니까 감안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차량 후면부 쪽 보시겠습니다. 차량 후면부 쪽도 외판 아주 깔끔하고 썬팅도 뭐 울거나 뜯겨진 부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차량 후면부 쪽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랑 후방 카메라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트렁크 내부 적재 공간 한번 보시겠습니다. 엘피지 차량이다 보니까 가스통이 적재 공간을 조금 차지하긴 하는데 뭐 물건 싣고 마트에서 장 보고 이런 데는 전혀 부족함이 없는 적재 공간인 것 같고, 어, 청결도 상태도 지금 봤을 때, 어, 이천십일 년형이라는 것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아래쪽으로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랑 공구도 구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어서 조수석 쪽으로 넘어가시겠습니다.
어, 이 하얀 색상 차량이 색깔 맞추는 게 쉽지 않은데 지금 보시면 색깔 안 맞는 부분도 전혀 없고, 오늘 준비한 차량 외판 컨디션 백 점 만점으로 말씀드리면 한 구십칠 점 정도 줘도 될 만큼 아주 깔끔하게 정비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실내로 들어가셔서 실내 컨디션 옵션 한번 보시겠습니다. 가장 먼저 시트 컨디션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시트 컨디션 보시면 어, 제가 열자마자 놀랐는데 실내가 정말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 대시보드 쪽에도 이렇게 커버까지 씌워서 깔끔하게 관리해온 차량입니다. 시동 방식은 당연히 버튼 시동 방식으로 들어가 있고, 엘피지 차량이기 때문에 엔진 소음도 전혀 없이 뛰어난 연비 효율성까지 보여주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계기판 쪽으로 넘어오시겠습니다. 계기판 쪽 보시면 주행거리는 십오만 삼백팔십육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알피엠도 구백 수준에서 아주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경고등 하나 뜬 거 없이 완벽하게 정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핸들 쪽으로 넘어오시겠습니다. 우측에는 음성인식 버튼, 블루투스 핸즈프리 버튼 장착되어 있고, 좌측으로는 미디어 조절 버튼, 트립창 컨트롤 버튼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미션 변속을 해보고 있는데 변속 충격 하나도 없이 미션 컨디션까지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천장 쪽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되어 있고 원터치 아웃슬라이드 방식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작동까지 완벽하게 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룸미러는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로 들어가 있어서 카드만 꽂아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디스플레이 창 보시겠습니다. 사용하기 편리한 아이나비 내비게이션 설치되어 있고, 지금 터치 반응 속도도 아주 빠르고 현재 위치에 지피에스까지 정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관에서 보셨던 후방 카메라까지 아주 선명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내려오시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 차량 촬영하면서 느낀 게 진짜 내부 이 버튼까지 하나 없고 진짜 사용감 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조기는 dual full auto로 들어가 있고, 지금 에어컨도 냉매 충전도 잘 되어 있고 지금 바람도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내려오시겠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 미디어 각종 버튼들 들어가 있고 씨디 체인저 퀵 버튼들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운전석에 열선 시트뿐만 아니라 통풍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철에 시원하게 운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에는 전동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고 지금 작동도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일 열 컨디션, 옵션, 공간성까지 보셨고 뒤로 넘어가셔서 내부 컨디션, 공간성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이 열 시트 컨디션부터 보시겠습니다. 일 열도 진짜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해주셨는데 이 열에도 사용감은 있는데 뭐 작업해야 될 부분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 지금 일 열, 이 열 모두 코일 매트까지 깔아서 관리를 꾸준히 해온 차량입니다. 그리고 공간성은 제가 이렇게 탑승했을 때 헤드룸 공간 한 주먹 반 개 정도 여유 있고 legroom 공간은 한 주먹 두 개 반 정도 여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도어 쪽 보시면 이 열에도 좌우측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열 공간성 컨디션까지 보셨고 앞으로 나가셔서 엔진 소리 들려드리고 최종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케이 파이브 차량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내외관 컨디션뿐만 아니라 엔진 소리도 진짜 잡음 하나 없이, 잡소리 없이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케이 파이브 차량 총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십오만 킬로미터 주행했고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 요즘 같은 고유가 시대에 연비 걱정 없이 주행하실 수 있는 엘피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엘피지 차량 알아보시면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지 않은 차량들이 많을 텐데, 오늘 준비한 차량은 엘피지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파노라마 선루프, 통풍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고 금액도 칠백만 원도 하지 않는 아주 가성비 넘치는 금액 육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 파이브 찾으시는 고객님들께서 가장 선호하시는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 꿀조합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에 관심 있는 고객님들 망설이지 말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군대리카의 이광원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